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찬양할 텐데요. 서로를 향해 축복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는 찬양이 되었으면 합니다. 함께 찬양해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돌아오게 되리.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삼위일체 하나님과 교회를 향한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언제나 저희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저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하면서 종종 저희만의 우상을 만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려 자리에 앉았으니 저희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저희를 향해 두 팔 벌리고 안아주시는데 저희는 그 하나님보다 세상이 좋아서 하나님께 등을 돌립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 다시 하나님 품 안에서 안전하게, 자유하게, 지혜롭게, 건강하게 회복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예배 시간입니다. 졸지 않고 딴짓하지 않고 끝까지 집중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요. 예레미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성경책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구약성경 천구십칠 페이지, 구약성경 천구십칠 페이지를 펴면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나옵니다. 다 찾았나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우리나라에서 한국전쟁이 일어났어요. 한국전쟁은 많은 가족들을 헤어지게 하고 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갔던 아주 끔찍한 전쟁이었어요. 한국전쟁이 일어나자 열여섯 개 나라의 군인들이 우리나라를 돕기 위해 왔어요. 그 열여섯 개국 중에 미국, 영국, 그 다음으로 많은 군인들을 파병한 나라가 바로 터키예요. 터키가 파병한 군인들 중에 슐레이만이라는 군인이 있었어요. 슐레이만은 한국 전쟁 중에 모두가 사살된 마을에서 홀로 살아남아 겁에 질려 있던 어린 소녀를 발견했어요. 슐레이만은 그 소녀를 부대로 데려와 터키어로 달이라는 뜻의 아일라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그녀를 돌봐줬어요.
서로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슐레이만은 부모를 잃고 전쟁터에 남겨졌던 아일라를 사랑으로 돌봐주었고, 아일라는 어느새 터키어도 배우고 슐레이만을 아빠라고 부르며 따를 정도로 믿고 의지했어요. 하지만 종전을 앞두고 슐레이만은 터키로 돌아가라는 지시를 받게 되었어요. 슐레이만은 터키로 돌아가는 것을 최대한 미뤘지만 결국 아일라를 돌본 지 일 년 만에 그녀를 남겨두고 터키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슐레이만은 아일라에게 이렇게 약속했어요. 아빠들은 아이들을 위해 뭐든지 할 수 있단다. 아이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사는 거야. 꼭 돌아올게. 돌아오면 그땐 헤어지지 않아. 슐레이만은 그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했지만 아일라의 한국 이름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녀를 찾지 못했어요. 그러던 중 한국전쟁 육십 년을 기념하여 한 방송사에서 터키 참전 용사들의 이야기를 담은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슐레이만은 김은자라는 한국 이름을 사용하는 아일라를 무려 육십여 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되었어요. 무려 육십여 년이나 되는 긴 시간이 지났음에도 자신의 약속을 지킨 슐레이만이 참 대단하죠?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쉬운가요? 물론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도 있지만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도 많아요. 사람 사이의 약속은 시간이 지날수록 기억하기도 어렵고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은 더욱 어려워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달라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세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분명 그대로 이루어져요. 하지만 때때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지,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지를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내게 어려운 일이 생기고 힘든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정말 나를 지켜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나를 지켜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의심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오늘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한 후 남왕국 유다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멸망을 교훈 삼아 끝까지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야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이 남왕국 유다를 다스린 적도 있었지만 남왕국 유다도 북왕국 이스라엘처럼 하나님만 섬기는 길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어요. 하나님은 그런 남유다 왕국의 백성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 말씀하셨어요. 은혜를 저버리고 배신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너라. 돌아오면 내가 용서해주겠다. 하나님은 남왕국 유다 백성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며 살았어요. 하나님은 남왕국 유다 백성이 다시 돌아오기 바라셨지만 그들은 끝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어요. 결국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했고 남왕국 유다의 왕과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고통스럽고 힘든 시기를 보내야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벨론에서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면 내가 너희와 했던 약속을 이루어 너희를 너희의 고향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지 재앙이 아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내가 기도를 들을 것이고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찾으면 내가 만나줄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 바벨론에서 살게 되었지만 그 땅에서 잘 살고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나면 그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남왕국 유다 백성을 향한 사랑을 거두지 않고 여전히 사랑하셨어요. 또한 앞으로도 계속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며 자신의 약속을 확인시켜 주셨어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남왕국 유다를 심판하셨지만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셔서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하시고 계속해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어떻게 포로 생활을 했을까요? 맞아요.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으며 지금은 비록 어렵고 힘들고 고달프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날을 소망하며 포로 생활을 견뎠을 거예요. 남왕국 유다를 향한 칠십 년의 약속은 지켜졌을까요? 맞아요.
정확하게 칠십 년이 지난 후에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통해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귀한 명령이 떨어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다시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들을 향한 약속을 지켜주신 거예요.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그분의 약속을 이루어가고 계세요. 우리에게도 어려운 일이 종종 생겨요. 힘든 일도 생기고 속상한 일도 자주 만나요. 그럴 때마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의심스럽기도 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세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으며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외쳐볼까요? 시작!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이 시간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의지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풀어볼 오늘의 설교노트 일 번. 남왕국 유다는 결국 하나님만 섬기는 길을 버리고 이것을 섬겼어요. 자, 정답은요? 네, 정답은 우상입니다. 전도사님이 계속 우상에 대해 얘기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는요, 우상을 숭배하는 것에서 시작해요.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을 놓고 숭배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면 그게 바로 우상입니다. 이 번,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했고 이것으로 끌려가야 했어요. 정답은요? 네, 정답은 포로입니다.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아서 결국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포로로 끌려가는 백성들을 여전히 사랑하셨어요. 삼 번, 하나님은 선지자 이 사람을 통해 칠십 년 후에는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정답은요?
네, 정답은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요, 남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기 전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전했던 선지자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하셨냐면요. 사 번. 하나님은 남유다를 심판하셨지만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셔서 다시 이것 지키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네, 정답은요. 정답은 회복입니다. 실제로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 정확히 칠십 년이 되고 나서 고레스라는 왕이 백성들을 고향으로 돌아가도록 돌려줬어요. 하나님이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신 거예요. 우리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